안녕하세요, 한파랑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듀드 시뮬레이션인데 오랜만에 목소리 영상 뵙네요. 근데 이제부터 제가 이렇게 녹화가 되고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할 거예요. 저 자꾸 녹화를 하다가 갑자기 녹화가 안 되고 있더라고. 그래서 제가 목소리만 날렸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방금 목소리로 녹화했는데 목소리만 날렸네요. 네, 오늘 이 게임이 업데이트 되어가지고 네, 업데이트 됐습니다. 일단 제가 설명으로 업데이트 된 거 적어놓을게요. 그냥, 그냥 보여드리기만 보여드릴게요, 일단. 저 빨리 이 캐릭터 플레이하고 싶어요. 근데 이, 이 제작자가 발전을 안 시켜요. 리치만 얻게 하죠. 근데 경찰서에 가면 저 사, 그, 그, 악, 그 캐릭터에가 나와있더라고요. 그럼 감옥에 가야 되는 그런 스토리가 나왔으면 하는데, 이렇게, 이렇게도 보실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이제 자세하게 앞도 볼 수 있고 옆도 볼 수 있고 뒤도 볼 수 있어요. 이제 딱히 업데이트 된 거, 저, 여기 현금 수송차 보여드릴게요. 이 차가 현금 수송차거든요. 이걸, 아, 이거 왜 타죠? 아, 잠깐! 거기 현금 수송차! 멈춰! 네, 멈춥니다. 이렇게 타시면 돼요. 이게 현금 수송차고요. 어, 이 차도 삐삐 소리 난, 후진 소리 나네요. 그거, 후진배 있잖아요. 그 큰 차 같은 경우는 삐삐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. 그, 어, 후진 그 배 있잖아요. 그 트럭도 소리 나는데요. 보통 같으면. 저 차도 납니다, 여러분들. 저 차도 보여드릴게요. 아, 자. 아, 이제 이거 넘어지면서 아우 소리 그거 하면서 이제, 이제 돈 줘야, 돈 받아야 돼요. 별로예요, 이 게임. 여러분들 이 게임 절대 깔지 마세요. 이거, 이거 최악이에요, 여러분들. 근데 저는 영상 찍으려고 뭐 깔아, 깔아놨어요. 아, 지금 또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할게요. 정상적으로 잘 되네요. 이 차도 후진배 소리가 납니다. 근데 덤프트럭 같은 경우는 소리 안 나요. 근데 팔아봤자 얼마 안, 바, 안 받아요.
네, 깡패 왔어요. 큰일 났어요. 아, 이거 잘 안 보여가지고 못 치웠는데. 네, 여러분들 이 게임 절대 깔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진짜 최악의 게임이에요, 여러분들. 일단 첫 번째, 아, 다음에 제가 단, 단점들을 일단 설명해 드릴게요. 오늘은 업데이트 리뷰니까 제가 다음에는 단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. 보나마나 많겠죠?
O M G, this bad boy can fit some undead memes in it.
백, 백 원밖에 안 줘요, 차들이. 보통 같으면 돈이 너무 짜, 짧아요. 네, 아무튼 오늘은 어, 그냥 작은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그냥 사람 생기고, 운전자 생기고, 일단 운전자 생기고, 카메라 이제 돌리는 기능 생기고, 또 차 종류가 또 생기고, 네, 큰 차 같은 경우에 삐, 아, 그, 그 후진벨 소리가 나요. 그 있잖아요. 뒤로 가면 삐삐 소리 나는 그 있잖아요. 작은 차들은 안 나지만 큰 차는 나요. 납니다. 아무튼 이런 오픈카, 지프차 같은 것도 있고, 어, 이거 여자 운전하면 더 좋을 건데. 이, 이 게임에는 여캐가 없어요, 여러분들. 다 남자 캐릭터예요. 이렇게, 이게 여자였다면 이렇게 태워서 여기 가는 그런 거 되는데, 남자밖에 없다 보니까 제가 다음에 또 업데이트가 되면 또 업데이트 리뷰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